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두중국어 조쌤입니다. 오늘은 엘리베이터 문이 딱 닫히는 순간 보이는 글자들을 좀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셨죠? 뭐 손대지 마시오. 기대면 안 됩니다. 자, 보호자 동반. 자, 같이 중국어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손대지 마세요. Don't touch죠. 뭐뭐 하지 마세요인데요. 여기도 보시면은 기대면 추락 위험인데, 자, 중국어로 어떻게 될까요? 자, 손대지 마시오. 중국어로 하면요. 이렇게 읽어보죠. 请勿触摸. 다시 请 삼성이죠. 勿触摸. 자, 请은 여러분 그렇죠? 요구하고 혹은 부탁하고 요청하는 거죠. 뭐뭐 해주세요 라고 할 때요. 자, 그 다음에 勿는 뭐뭐 하지 마라란 뜻이에요. 그래서 请勿 하게 되면 뭐뭐 하지 마세요. 그대로 번역을 해주시면 되고요. 触摸 하게 되면 네, 마찬가지로 만지다, 접촉하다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만지지 마세요. 만지면 이제 위험하니까 만지지 마시오는 중국어로 请勿触摸,请勿触摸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기대면 추락한다. 그래서 이제 위험하다라는 표현인데 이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쓰였습니다. 그냥 기대지 마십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보시죠. 请勿依靠. 다시 한번 请勿依靠. 자, 请勿는 우리 방금 설명을 해드렸죠. 뭐뭐 하지 마세요고요. 자, 依靠는 뭐다? 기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대지 마십시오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请勿 뭐뭐 하지 마세요인데요. 여러분 또 생각나는 거 있으시죠? 그렇죠? 别도 있고 또 하나는 不要가 또 있죠? 네, 이런 문구를 쓸 때는 请勿를 쓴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요. 어린이 동반자는 <laughs> 어린이 동반자가 아니죠. 어린이는 이제 보호자를 동반을 해야 되고요. 문틈 끼임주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뭔가 글자가 좀 많아 보이는데 같이 볼게요. 네, 儿童 하게 되면 어린이를 뜻하죠. 儿童,需는 뭐뭐 필요로 하다. 그렇죠. 요구하다는 뜻이고, 陪는 이렇게 동반하다, 수행하다, 이렇게 같이 가는 거죠. 모시고 가다라고 할 때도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자, 保护는 원래 보호하다라는 뜻이죠. 보호. 그 다음에 者가 있으니까 자, 보호자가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보죠. 儿童需陪保护者. 다시 儿童需陪保护者. 오케이. 그래서 어린이는 보호자를 동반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문틈이 끼임 주의하십시오. 손 아프니까. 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 小心이라고 되어 있어요. 요거는 조심하세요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어떻게 해요? 그렇죠. 小心感冒.小心感冒라고 하죠. 자, 조심하세요. 뭐가요? 손이 끼는 걸 주의하라라는 거죠. 夹手,夹手. 그래서 문틈, 끼임 주의는 어떻게? 손이 끼는 걸 조심하십시오. 小心夹手,小心夹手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엘리베이터에서 볼 수 있는 중국어 문장 한번 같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주세요. 감사합니다.